와우! 달수네라이브! 맨체스터 시티의 위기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위기가 아닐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맨시티가 지난 주말에 레스터에게 무려 한 경기에서 5골을 내주면서 2대5로 크게 졌습니다. 여러분들 그 과르디올라 감독의 어떤 커리어나 맨시티의 그동안 어떤 경기들을 떠올려 봤을 때 5실점? 그것도 홈에서 기억이 나시나요? 거의 우리가 지켜볼 수 없었던 그런 스코어가 나와버린 건데 실제 기록으로 보더라도 맨시티가 홈에서 5실점을 한 것은 공식 경기에서 438경기 만에 처음이라고 하니까 엄청난, 맨시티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그런 기록이 나와버린 거죠. 날짜로 따져도 2003년 2월, 그러니까 17년 전에 아스날에게 1대5로 진 이후에 또 한 번의 기록이라고 하니까 와, 이게 맨시티 좀 충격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커리어를 놓고 보더라도 처음이다, 처음. 감독 커리어 처음. 과르디올라 감독이 감독이 되고 나서 바르셀로나, 바이에른 뮌헨, 맨체스터 시티 이렇게 이끌었는데 요거 하나 기록 볼까요? 그렇게 세 팀을 감독으로 이끌면서 총 몇 경기를 지휘했냐, 이번 경기까지 686경기를 지휘했는데 그러면서 정말 승률도 거의 뭐 한 73%니까 어마어마한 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이 과르디올라 감독인데 이렇게 수많은 경기, 700경기 가까이 경기를 이끌면서 5실점을 한 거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2대5 패배가 과르디올라 감독이나 맨시티에게 얼마나 큰 충격인지 저희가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이런 스코어가 나왔냐는 거예요. 어떻게 하다가 과르디올라 감독이 자신의 커리어, 감독 커리어 첫 5실점을 했냐는 거죠. 크게 5가지 정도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날 경기를 놓고 보면 맨시티 수비수들이 너무 덤벼요. 너무 계속 몸의 중심을 앞에 두면서 튕겨나갔다가 뒤를 열어주면서 너무 쉽게 먹혀버립니다. 실제로 이날도 보면 레스터 경기도 포백 중에 3명의 수비수들이 튕겨나가다가 뒤를 열어주거나 쫓기듯이 막 뒤늦게 덤볐다가 뒤에서 이렇게 컨택을 하거나 이러다가 결국은 몸의 중심을 앞에 있거나 좀 덤벙덤벙 대다가 3개의 PK를 내줘버렸어요. 누구냐? 워커, 에릭 가르시아, 맨디. 뭐 이렇게까지 3개의 PK 허용하게 되면 이건 뭐 이길 장사가 없죠. 그래서 일단 덤비는 수비가 좀 문제였다. 두 번째는 이 허리 쪽에 문제가 있습니다. 로드리를 포함을 한 미드필더 쪽에 좀 문제인데 페르난지뉴가 진짜 좋은 선수잖아요. 지금 뭐 굉장히 영리하죠. 페르난지뉴는 이렇게 피지컬로 볼 차는 선수가 아니라 기본적인 패스 능력도 있고 활동량도 있고, 아니면 그 센터백 사이로 이렇게 내려가는 라볼피아나로 내려가서 거기서 빌드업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페르난지뉴가 이제 만으로 35살이 되면서 확실히 예전만큼의 움직임이 안 나다 보니까 그 역할을 해줄 선수가 없는 거예요. 네. 수비도 커버하고 빌드업도 책임져주고 위치 선정을 통해서 수비수들의 어떤 이 라인도 컨트롤해주고 이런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 보니까 페르난지뉴가 그런 역할을 좀 못해주다 보니까 맨시티가 최근에 허리 쪽에서 문제, 결국 그게 수비의 어떤 하중으로 나타나고 있다. 로드리가 있긴 있는데 로드리는 패스의 정확도는 좀 있을지 몰라도 그만큼의 어떤 위치 선정이라든지 수비의 어떤 공헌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페르난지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실제로 이날 경기도 보면 페르난지뉴가 교체돼서 나간 다음에 줄줄이 4골을 실점을 하게 되면서 맨시티가 5실점 아주 크게 져버리게 된 거죠. 또 그런데다가 뭐 다비드 실바 같은 선수들도 이제 떠나다 보니까 확실히 허리 쪽에서 좀 영리하게 뭔가를 커버해준 선수가 없긴 해요. 자, 세 번째, 상대 역습에 너무 취약합니다. 네. 뭐 이 경기 끝난 다음에 뭐 맨시티 내부라든지 아니면 밖에서는 레스터가 안티풋볼을 했다. 너무 지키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숨어 있다가 그냥 튕겨 나오는 축구로 뭐 골을 넣으려고 했다. 너무 수비적인 축구다. 안티 축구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그럴 수 있죠. 상대는. 축구라고 하는 게 어떻게 다 공격만 하나요? 수비도 할 수도 있고 역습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항상 역습 치는 팀 만나면 그 맨시티는 져야 되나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너무 취약해요. 상대가, 이거는 이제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맨시티의 전술 때문에 그러는데 확실히 전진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뒤에 숨어 있다가 넓게 뒤에 벌어져 있는 그 맨시티의 어떤 수비 공간을 빵 치게 되면 수비도 불안한 데다가 라인도 올려 있다 보니까 뒤를 너무 쉽게 팍팍 열어줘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날 경기도 제이바디가 완전 날아다니는 거잖아요. 자, 그런 상대 역습, 속공이 너무 취약하다. 네 번째는 또 이날 경기만 딱 놓고 보자면 뭐가 있냐면 앞쪽 라인에 아구에로와 제주스가 지금 부상 때문에 결합을 못하다 보니까 넣어줘야 될 때 못 넣어주면 결국은 경기는 좀 말리게 되죠. 네. 사실 이날 경기도 뭐 굉장히 훨씬 더 많은 슈팅들을 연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순도면에서 떨어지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오히려 레스터는 슈팅을 많이 때리진 않지만 찾아온 기회에서 빡빡빡 때려 넣는데 맨시티는 계속 뭐 공격은 라인 올려가지고 하지만 결국 앞쪽에는 결정력이 안 따라주다 보니까 이렇게 큰 어떤 결과로 나타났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뭐냐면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건 맨시티의 위기라기보다는 어찌 보면 과르디올라 감독의 위기 아니겠냐 이런 말씀드렸던 게, 다섯 번째가 결국은 과르디올라 감독의 축구 전술이 좀 벽에 다다른 거 아니냐. 큰 벽에 좀 다다랐다.
그 벽을 또 한 번 넘어서게 되면 또 한 번 전진할 수 있겠지만 그 벽에서 머무르게 되면 야, 이건 진짜 위기가 될 거다. 이런 얘기, 이런 겁니다. 뭐냐면 전술이 너무 많이 파악되어 있는 것 같아요. 과르디올라 감독이 어떻게 축구할 거라고 하는 걸 다 아는 것 같아요. 뭐 그건 당연하겠죠. 상대도 가만히 이렇게 쉬는 게 아니니까. 연구하고 또 그에 대한 대비책을 만들죠. 그건 사실 지난 시즌 때부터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이 좀 숙제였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과르디올라 감독의 축구 특징들이 있죠. 풀백을 안으로 집어넣는다든지 아니면 그 약간 미드필더 세컨 쪽에 있는 선수들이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게 있기 때문에 지난 시즌 상대팀들이 그런 걸 대비해서 막 할 때 그래서 과르디올라 감독이 풀백들을 뭐 전진시킨다든지 그냥 이렇게 안 하고 위쪽으로 오버랩을 많이 시킨다든지 그다음에 케빈 데브라이너를 4-3-3이 아니라 위쪽으로 좀 끌어올려가지고 4-2-3-1을 쓴다든지 이런 변화들을 꾀하기도 했었는데 상대도 그거에 대해서 계속 대비를 하다 보니까 그걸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지금 좀 고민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런 전술적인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번에 레스터 경기에서 맨시티가 어땠는지 제가 데이터를 하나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날 경기도 과르디올라 감독은 과르디올라 감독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맨시티의 점유율 얼마죠? 71.7%입니다. 레스터는 뭐 당연히 한 28 정도밖에 되지 않죠. 그러면 7대3 이상의 경기를 했다는 거고, 슈팅의 숫자도 한번 볼까요? 680개 대 267개면 거의 3배 가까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르디올라 감독은 과르디올라 감독 원래 평상시대로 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겁니다. 전체 슈팅은 분명히 맨시티가 16개로 7개의 레스터보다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눈에 띄는 데이터가 뭐냐면 유효 슈팅 숫자입니다. 맨시티는 5개밖에 연결을 못했어요. 그 많은 슈팅 중에 유효 슈팅을. 보이시나요? 레스터는 때렸던 7개를 모두 유효 슈팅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맨시티는 굉장히 많은 슈팅을 때렸는데 16개를 때렸는데 그 중에 한 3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 5개밖에 유효 슈팅을 연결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굉장히 막혔다는 거죠. 반면에 레스터는 7개를 때렸는데 그 7개 모두를 유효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왜 그랬죠? 바로 이게 전술의 문제입니다. 레스터는 맨시티가 갖고 있는 약점을 충분히 활용을 했다는 거고요. 맨시티는 그걸 대비하고 나왔던 레스터의 뒤를 공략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포메이션 중에 보면 오늘 그 맨시티와 레스터의 이제 선발 라인업 포메이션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만 보면 뭐 평상시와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먼저 heatmap을 먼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Heatmap을 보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왼쪽이 맨체스터 시티의 heatmap입니다. 전체 선수들 전체의 heatmap. 굉장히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반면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heatmap은 레스터의 heatmap인데 굉장히 내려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맨시티는 평상시 맨시티답게 전진성이 상당히 높았고 레스터는 완전히 내려와서 수비하다가 카운터를 쳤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평균 포메이션, 실제 경기를 하게 되면 포메이션 좀 달라지게 되잖아요. 실제 움직임이 있으니까. 그럴 때 실질적인 포메이션 어땠냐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대체적으로 맨시티의 포메이션은 굉장히 위, 하프라인 거의 밟고 위로 올라가 있는 걸 알 수 있고 또 중앙으로 상당히 많이 쏠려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레스터는 하프라인 기준으로 아래에 거의 쏠려 있고 역시 중앙으로 모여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데이터의 차이가 나왔던 거죠. 결국은 레스터는 이렇게 숨어 있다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뒷공간, 맨시티의 뒷공간을 쳤던 겁니다. 그러니까 7번에 왔었던 슈팅 찬스를 비어있는 이 공간을 치면서 전부 다 유효슈팅으로 연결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그 유효슈팅에는 PK가 포함되어 있긴 합니다. 이렇게 넓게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역습을 통해서 PK도 얻어내고 그 PK를 또 성공시킬 수도 있었던 거죠. 반면에 맨시티는 이렇게 뒤에 몰려있는, 그러니까 맨시티는 결국 라인을 올리고 또 중앙으로 집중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알았던, 또 그에 대한 대비했던 맨시티. 여기서 여러분들 굉장히 눈에 띄는 이 그림이 뭐냐면, 여러분들 혹시 왼쪽에 있는 맨시티와 오른쪽에 있는 레스터의 그걸 두 개를 이렇게 포갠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포개지죠. 그러니까 레스터는 밑에 맨시티가 라인을 올린 만큼 내렸고 맨시티가 라인을 좁힌 만큼 좁혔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렇게 하면 겹쳐져요. 자, 레스터는 맨시티에 충분히 대비하고 나왔다는 거예요. 반면에 맨시티는 이렇게 상대가 계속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형태로 오늘도 못 풀지 못했다는 거죠. 이게 바로 맨시티의 지난 시즌부터의 고민입니다. 맨시티는 항상 저렇게 축구를 해요. 물론 저기서 약간의 변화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풀백의 동선, 케빈 데브라이너의 높이, 이런 식의 약간 변화를 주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항상 저걸 기본적인 뼈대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지금 레스터의 평균 포메이션처럼 저런 식으로 상대팀들은 약간 내려서 카운터를 쳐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맨시티는 자기를 상대로 해서 같이 전방에서 싸우는 팀을 향해서 강하지만 저렇게 완전히 맨시티의 대비 전술을 갖고 내려와가 돼가지고 중앙으로 좁혀놓게 되면 여전히 풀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16개의 전체 슈팅을 때리고도 5개의 유효슈팅밖에 못 만들고, 반면에 상대 레스터는 7개의 전체 슈팅을 모두 유효슈팅으로 만드는 그런 데이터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비단 이거는 이번 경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과르디올라 감독이 지금 맨시티에서 5시즌 이끌고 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시즌부터 확실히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수비의 문제, 이번에 5실점을 당했단 말이죠. 맨시티가 5실점을 당했는데 이걸 그냥 수비수 누구의 문제다. 예컨대 다시 한번 볼까요? 이날 경기로 보면 아케의 문제다, 에릭 가르시아의 문제다, 워커의 문제다, 맨디의 문제다, 로드리의 문제다. 이래서 어떤 개인의 사람의 문제로만 얘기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지금 뭐 거의 영입 오피셜만 남았다고 하는 후벵 디아스 데려오면 이 문제 해결되냐는 거죠. 저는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술이 읽히고 있는 게 문제지 누구를 갈아 끼는 게 이 문제 해법의 본질일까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과르디올라 감독이 2016-17 시즌부터 지금 5시즌째 이끌고 있는데 요 5시즌 동안 과르디올라 감독이 맨시티가 영입한 수비 자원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나단 아케 데려왔죠. 아직 뭐 후벵 디아스는 오피셜로 치지 않았다고 치더라도 지난 시즌 주앙 칸셀로 데려왔죠. 그 전에 카일 워커, 다닐루, 맨디, 라포르트 데려왔죠. 거의 다 데려왔어요. 그리고 골키퍼도 데려왔죠. 브라보, 또 에데르송 다 데려왔습니다. 이 금액들을 합쳐보면 5천억이 넘어요. 리버풀의 반다이크 5명을 살 돈을 그동안 계속 쏟아 부었어요. 그런데 수비 불안은 해소되지 않고 오히려 이번 시즌 더 이어지고 있다. 더 가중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수비 자원, 수비수 한두 명을 갈아 끼우면 오타멘디 버리면, 스톤스 버리면 해결되냐는 거죠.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전술적인 해법. 상대가 이 전술을 읽어서 대응 전술을 쓴다면 이제는 과르디올라 감독도 이거를 전술적으로 깰 수 있는 다른 플랜, 그런 게 필요하다. 그게 본질적이다. 물론 지금 불안한 수비 자원들도 교체를 해주고 강화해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건 본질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후벵 디아스가 오면 좋을 수는 있겠지만, 뭐 쿨리발리는 지금 뭐 어렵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누가 들어오면 좋을 수는 있겠지만 본질적으로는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술이 약간 벽에 부닥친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거를 또 한번 뛰어넘을 수 있는 무언가, 그거를 과르디올라 감독이 찾는 게 이 지금 한 경기 5실점의 이 사태를 반복하지 않는 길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이것은 맨시티의 위기라기보다는 과르디올라 감독의 위기로 해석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